우리 개혁신앙의 5대 교리 벌써 이제 세 가지를 끝나고 우리 네 번째 불가항력적 은혜라는 네 번째, 우리 다음에 성도의 견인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다음 주 금요일로 마치게 됩니다. 오늘은 한 분을 소개하면서 말씀 시작하려고 합니다. 윌리엄 카우퍼라고 하는 분인데, 우리가 잘 아는 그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찬송을 작사한 존 뉴턴과 같은 시대에 영국에 살았던 영국 런던의 한 인물입니다. 이 윌리엄 카우퍼는 나이가 34살 되었을 때에 네 번 그의 생에 있어서 너무 절망스러운 일을 경험하면서 이 네 번을 자살을 시도합니다. 한 번은 음독하고, 한 번은 투신하고, 한 번은 손목을 긋고, 그리고 또 한 번은 그 기록을 보면 또 다른, 다 각기 다른 방법으로 그렇게 자살을 시도하는데, 그때마다 다른 사람들에게 발견돼서 자살을 성공하지 못합니다. 네 번씩 맨 마지막은 목을 매달죠. 그런데 그것도 성공하지 못해요. 너무나 자기 삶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우니까 이런 인생 살아서 뭐하나, 그렇게 네 번씩이나 그의 생애에 그런 시도를 하다가 네 번까지 실패한 다음에, 야, 나는 죽는 것도 내 마음대로 못하는구나, 그런 좌절 가운데 있을 때 그의 친구가 그를 그의 손을 잡고서 교회로 인도합니다. 난생 처음 그가 발을 들여놓은 교회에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그 같은 시대에 살았던 존 뉴턴 목사님, 우리가 잘 아는 노예 상선의 선장으로 있다가 회심해서 설교자가 되고 목회자가 되었던 존 뉴턴이 작시한 그 나 같은 죄인 살리신이라고 하는 그 찬송의 은혜를 받고, 나도 하나님의 받은 은혜를 한번 간증하고 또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려야 되겠다 하고서 찬송을, 우리가 가진 찬송 가운데 세 가지 찬송이 이분이 작사를 하는데, 그 중에서 많이 부르는 찬송이 무슨 찬송이냐면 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 피로다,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이 찬송을 이분이 작사합니다.
그 찬송가 2절에 보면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자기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 야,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하셨는가? 도무지 그 하나님의 사랑이 처음에는 이해도 되지 아니하고 그의 삶에 도무지 그가 감당할 수 없는 벅찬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그가 경험하고서 그가 찬송을 샘물과 같은 보혈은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찬송을 작시하게 된 것입니다. 자살을 4번씩 기도했지만 자기의 뜻대로 죽을 수도 없었던 자기의 삶의 마지막 막바지에서 만났던 예수 그리스도, 복음, 하나님. 그의 생애를 달리 표현하면은 그에게 찾아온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우리가 개혁신앙의 5대 교리 중에 네 번째 나누고 있는 바로 불가항력적 은혜다. 이렇게 우리들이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그 생애를 쓴 책이 어떤 부제가 붙여 있냐면 하나님이 도장 찍은 사람이다. 그런 부제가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그의 생애가 어떻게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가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를 끝까지 추적하셔서 그를 붙잡으시고 그를 마침내 구원하셨다. 그러한 의미에서 이 윌리엄 카우퍼는 하나님께서 도장을 찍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오늘 이 불가항력적 은혜에 대해서 우리들이 나누면서 불가항력적 은혜를 우리들이 먼저 기억할 때 도무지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불가항력적 은혜인데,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내가 도무지 반항할 수도 없는 그렇게 찾아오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뜻인데, 이 불가항력적이라는 이 단어의 뉘앙스 때문에 무슨 조폭들이 야구방망이 들고서 사람 끌어앉혀놓고서 신체 포기각서를 쓰게 하는 그런 어떤 분위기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잘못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불가항력적 은혜라고 하는 우리 개혁주의 신앙의 중요한 네 번째 교리는 이 첫 번째 이 교리가 시작된 우리 인간의 전적 타락. 우리 인생은 죄로 인해서 타락했는데 어느 정도 타락했느냐? 한 90%, 99%가 아니라 완전히 망가졌기 때문에 전적으로 타락하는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조차 할 수 없는 그와 같은 존재였다는 것이.
그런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찾아와서 우리를 구원하셔야 하기 때문에 그때 필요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은혜냐? 불가항력적 은혜라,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려고 할 때에 우리 인생이 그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뭔가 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 쪽에서의 어떤 가능성이나 어떤 선함이나 어떤 1%의 우리에게 그와 같은 노력의 그 무엇이 있을 수 없는 존재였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놀라우신 사랑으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그때 우리의 전적으로 부패해서 완전히 타락해서 아무것도 우리 스스로는 그 어떠한 선한 하나님의 호의, 자비, 사랑에 대해서 반응조차도 할 수 없었던 우리들에게 베푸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표현할 때 불가항력적 은혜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가항력적 은혜는 도무지 우리가 그 은혜 앞에 저항하지 못하도록 찾아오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축복이라, 그러한 뜻으로 우리들이 이 단어를 이해하면은 조금 더 이해가 훨씬 더 쉽습니다. 중요한 것은 처음에 시작될 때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던 윌리엄 카우퍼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 벌써 그 얼굴도 보니까 참 우리하고는 많이 다르잖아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찾아올 때만 불가항력적 은혜냐? 여기에 여러분이나 저에게도 찾아오신 하나님의 은혜가 불가항력적 은혜고, 이것을 달리 표현하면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 자비, 사랑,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만한 어떠한 가치나 가능성이 전혀 없었던, 선함이라고는 선함에 대한 그 소망과 소원조차도 전혀 없었던 존재였다라고 하는데, 바로 하나님의 불가항력적 은혜가 시작이 되고, 이와 같은 성경의 가르침에 우리들이 아멘으로 이 놀라운 진리를 반응할 때에 불가항력적 은혜가 우리에게 주는 그 놀라운 축복을 우리들이 진정으로 경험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우리 가운데 혹시 야, 나는 그래도 이 하나님의 은혜의 모든 것을 다 좋은 이야기를 다 듣기는 해도 내가 그렇게 나쁜 존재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아직 인정할 수가 없어. 나는 내가 그렇게 죄로 인하여 내가 그렇게 엉망이고 그렇게 완전히 타락하고 그렇게 가망성이 없었던 존재라고 하는 것을 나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겠어라고 하는 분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이 밤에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는 가운데 또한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 원래의 모습, 하나님을 떠난 우리의 아무런 가능성 없는 그 모습을 보여주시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불가항력적 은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놀랍게 체험하는 이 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구원에 있어서 이 은혜, 나에게 찾아온 불가항력적 은혜와 그 불가항력적 은혜라고 하는 단어가 내가 어떠한 존재인가라고 하는 그 영적인 나에게 처절한 실망과 낙심과 절망 가운데 들어가기 전에는 깨달을 수 없는 성경의 놀라운 진리요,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라는 말씀입니다. 이 불가항력적 은혜를 이야기할 때는 흔히, 흔히 두 가지 부르심으로 이야기합니다. 불가항력적 은혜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두 가지 부르시는 부르심을 통하여 오는데, 첫째 부르심을 일반적 부르심이라 또는 외적 부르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부르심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부르실 뿐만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그 복음으로 모든 자를 초청하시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일반적인 부르심이 불신자, 신자, 우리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데 이 외적 부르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의 몇 군데 이 일반적 부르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께서 부르시는 초청입니다. 이 부르심은 일반적 부르심이에요. 또 마가복음 1장 15절 말씀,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선포하셨을 때 그때는 그 복음을 듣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된 일반적 외적 부르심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한 군데 더 있죠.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38절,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누구든지 나에게로 오라. 주님께서 초청하셨습니다. 그런데 온 사람 중에서 그 초청을 받고 반응하는 사람 가운데서 믿는 자가 진정으로 생수의 강의 능력을 얻게 된다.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여기에 너희가라고 했을 때 이 너희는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있었던 모든 회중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다 예수를 믿었나요? 아니죠. 물론 3,000명이나 예수를 믿고 세례받는 그와 같은 놀라운 은혜가 나타났지만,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가 나타났지만 전부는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선포하셨을 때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고 복음을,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라고 했을 때 그 하나님의 복음의 나라를 믿은 자들이 안 믿은 자들이 훨씬 많았습니다. 목마른 자들 다 내게로 오라. 원래 이사야서를 통하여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어떤 사람은 받고 어떤 사람은 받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외적 부르심을 통하여 먼저 하나님의 초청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특별한 부르심, 내적 부르심이라는데 이것을 효과적인 부르심이라. 이 부르심이 우리 각자에게 임할 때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중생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9장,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 놀라운 기적적인 극적인 사건의 이 역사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 내적 부르심 가운데, 특별한 부르심 가운데 아주 전형적인 부르심의 하나의 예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부름을 받았죠. 윌리엄 카우퍼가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체험과 부르심이 있습니까? 이와 같은 특별한 부르심을 로마서 1장 6절에서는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여기에 보면은 여기서 부르심을 이야기할 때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불가항력적 은혜로 택하신 자들에게만 부르시는 2차적인 부름입니다. 성경 한 군데 더 베드로후서 1장 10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여기 보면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여기 이 말씀의 부르심은 바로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만을 향한 부르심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불가항력적 은혜가 그러면 어떻게 우리의 구원을 이루고 여기에 대한 우리의 체험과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적인 고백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것을 정리해 봅니다. 불가항력적 은혜와 일반적으로 구원의 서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성경이 이야기하는 구원의 이 순서라고 하는데, 이 순서는 꼭 이 순서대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들은 한 번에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사건이지만 하나님의 구원에 우리를 향하신 사역을 정리하면 이와 같은 순서로 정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것을 말씀드리냐면 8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이 8가지 구원의 순서 또는 서정을 이야기할 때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불가항력적 은혜가 어떻게 우리에게 임해서 이것이 어떻게 완성되고 이러한 것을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오늘 나 같은 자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들이 신앙으로 고백할 때 그 고백이 어떻게 우리에게 오늘의 삶의 능력으로 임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의 정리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선택하셔서 예정하십니다. 이 첫 번째, 이 불가항력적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첫 번째 시발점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신 다음에 우리를 부르셔요. 그 부르시는 그 부르심이 아까 이야기한 외적 부르심과 내적 부르심. 설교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단에서 선포합니다. 어떤 사람 그 말씀을 듣고, 일반적으로 교회에는 대부분 믿는 사람들이지만 전도 집회나 이런 때에 말씀을 선포될 때 어떤 사람 그 말씀을 듣고 결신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죠. 일반적으로 선포된 그 말씀 가운데 수많이 선포된 그 부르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적으로 부르신 특별한 부르심의 때가 있다는 것이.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예배하는 여러분들 가운데 모태적 신앙을 가지신 분도 있지만 성년이 된 다음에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분이 있으실 겁니다. 그 전에 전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듣지 못했나요? 아마 여러 번 많은 과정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그와 같은 부르심을 여러분들이 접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많은 부르심 가운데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딱 한 번, 외적 부르심은 여러 번 있을 수 있지만 내적 부르심 딱 한 번입니다. 그 부르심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효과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불가항력적 은혜가 가장 클라이맥스로 여러분의 구원의 서정 가운데 역사하는 그 순간입니다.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회개하게 되고 회심과 자복을 통하여 믿음의 반응이 하나님의 복음에 대하여 우리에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럴 때 같은 그 순간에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새로운 생명으로 우리들이 태어납니다. 그것을 중생이라, 거듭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거듭나게 돼요. 새로운 인생이 됩니다. 새로운 생명이 됩니다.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겁니다. 새로운 존재가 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태어난 우리들을 의롭다고 그렇게 칭하십니다. 의롭다고 칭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의 아들로, 양자로 삼으셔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이에요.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친자는 예수 그리스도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인 것이죠. Adopt 된 겁니다. 양자가 된 우리들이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역사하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새로 태어났지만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성품이 죄로 인하여서 새로 태어난 존재지만은 아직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와 같은 장성한 분량에 우리들이 다다르지 못하고 너무 어리기 때문에 우리를 양자로 삼으셨지만 아직은 너무 영적으로 어린 것이, 아직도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의 삶과 생각의 모든 것이 더러움과 연약함이 너무나 허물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그와 같은 우리들에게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 예수의 영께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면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성품을 만들어 가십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하게 변화되어가는 성화입니다. 이 성화의 단계를 거쳐서 마지막 하나님께서는 꼼짝할 수 없는 우리들을 이제 다음 마지막에 나오는 성도의 견인, 한번 택한 자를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영화롭게 우리를 만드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십니다. 그런데 이 구원의 이 서정, 구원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 이와 같은 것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실 때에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가 거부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고 싶어도 내가 아닙니다 하면 하나님께서 못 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계획과 섭리와 주권과 능력으로 이 일을 우리 가운데 행하십니다. 근데 이것을 행하실 때는 왜 이렇게 행하실 수밖에 없느냐? 우리가 거부할 수도 없고 우리가 거절할 수도 없게끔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느냐? 왜 불가항력적 은혜로 우리에게 찾아오시느냐 하면은 우리가 전적으로 타락해서 만약에 조금이라도 우리에게 선한 가능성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불가항력적 은혜를 베푸시지 않아도 우리에게 반응이 나와서 우리에게 선한 능력이 나와서 우리에게 선한 노력이 나와서 이 구원을 함께 이루어갈 수 있는데 구원은 함께 이루어갈 수 없는 것이, 우리는 완전히 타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택하신 가운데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때까지 하나님은 온전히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그분의 계획과 전능하신 능력으로 그리고 사랑으로 그리고 불가항력적 은혜로 우리의 구원을 마침내 완성하시고 이루신다는 약속입니다. 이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가 바로 우리들이 날마다 고백하는 신앙의 기쁨이요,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본질적인 고백이요, 우리가 어떠한 경우에도 놓치지 않아야 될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놀라운 말씀의 진리인 것입니다. 이 놀라운 불가항력 은혜를 내가 더 많이 내 오늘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확인하고 체험하고 누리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죄가 많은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한다라고 하는 그 표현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불가항력적 은혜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임하고 있지만 오늘 우리 각자 각자는 그렇게 하나님의 불가항력적 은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완전히 타락한, 전적으로 타락한 가능성이 없는 존재이지만 내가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영적인 지식으로 바른 깨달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일 때에 하나님의 불가항력적 은혜가 나에게 더 많이 넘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내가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영적으로 감각하지 못할 때에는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우리 가운데 넘치고 있지만 그 풍성한 은혜, 그 풍성한 사랑, 그 놀라운 그 하나님의 그 역사를 내 삶에서는 조금밖에 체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우리들이 예수를 믿고 그냥 구원받은 자로서 이 고단하고 할 일 많은 이 이민의 삶 가운데 바쁜 일 많은데 왜 시간마다 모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 가운데 우리들이 말씀을 통하여 훈련받고 왜 하나님을 알아갑니까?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대하여서 알면 아는 것만큼 우리들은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 수가 있는 것이고, 모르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임하고 있지만 그 풍성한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영적으로 감각하지 못하고 무지한 가운데 영적으로 불쌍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윌리엄 카우퍼와 사도 바울과 그리고 우리 앞선 수많은 신앙인의 그들의 삶 가운데 정말 드라마틱하게 찾아오셨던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불가항력적 은혜는 그들만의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도 동일하게 오늘 임하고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만큼 감지하고 붙잡고 깨닫고 체험하고 사느냐라고 하는 이 부분입니다. 이 밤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눈을 열게 하시고 우리의 영의 눈을 뜨게 하사 불가항력적 은혜, 내가 어떠한 존재인가라고 하면서 다시 하나님 앞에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자로서 이 풍성한 은혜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존재인가라고는 얼마나 악하고 얼마나 가능성 없고 오늘도 은혜 받고 살아가는 이와 같은 은혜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거두어지면 아무런 어떠한 선을 향한 가능성이 없는 존재인 것을 하나님 앞에 깨닫게 하시고 이 고백으로 오늘도 오직 100% 내 가운데 내주하신 성령 하나님만 의지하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이 밤에 함께 하나님 앞에 드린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면서 우리 합심 기도에 들어갑니다.